음, 굉장히 맛있는 젤리곰이야. 잠시만요. 치과에는 과자가 금지예요. 절 보지 마세요. 전 간호사라서 가능하지만 환자는 안 됩니다. 과자가 안 돼요? 코카콜라는 어떡하지? 그래, 내가 달콤한 코카콜라를 부어줄게. 이것이 진짜가 아니라는 것은 아무도 알아채지 못할 거야. 아주 좋아. 그리고 나에게 이렇게 잘 어울리게 넣어주는 거야. 아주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어.
오, 정말 아름다워.
자, 들어가도 되나요? 훔쳐보지 마세요. 감사해요. 어디를 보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너무 바빴어요. 전 치과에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진료받을 준비가 되었어요. 치통이 너무 심하네요. 이빨이 좀 아파요. 저기요.
Okay.
이빨이 아프다니깐요.
오, 당연하죠.
어, 그런데 목이 좀 말라. 코카콜라를 조금 마셔볼까?
자, 이제 진료를 조금 시작해볼까? 자, 아름다운 아가씨, 잠시만요. 가슴에 무슨 문제가 있나요? 이건 콜라를 넣은 가짜야. 이럴 수가.
난 이것을 가져갈게요. 압수함에 넣을게요. 음, 안 돼. 누구에게도 내 간식을 주지 않을 거야. 그렇다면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한번 보여주러 가자. 스프라이트 한 병과 내용물이 필요해. 케이스에 붓고 젤리 이빨을 넣어줘. 준비됐어. 잠시만요. 무엇을 가지고 계세요? 아, 이건 이빨이군요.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이에요, 주유씨. 잠시만요.
잠시 후에 스프라이트를 마실 수 있겠다.
무슨 소리지? 무언가 마셨어요? 이상한걸.
사라졌어. 그럼 또 마셔볼까?
다시 들리는데 무슨 일이세요?
아하, 정말 신뢰하고 있어.
지금은 오, 젤리를 먹고 있군요. 치과에서. 감히. 그러면 안 돼요. 진료를 해야 한단 말이에요. 어서 나가세요.
과자는 치아에 도움이 되지 않아요. 버리세요. 뭐? 과자가 안 된다고? 간호사 옆에서 과자를 몰래 숨기는 방법에 대해 아이디어가 급히 필요해. 그렇군. 간호사로 변신할 거야. 그렇다면 확실히 나를 막지 못할 거야. 준비됐어.
안녕하세요, 박사님. 안녕하세요, 간호사님. 뭐, 들어갈게요. 휴, 별 문제 없이 지나갔어. 자, 여행 가방조차 문제를 일으키지 않을 거야. 오, 이건 내가 좋아하는 키캣이야. 어? 안녕하세요, 제 것을요? 어, 네, 알겠습니다. 오, 그렇지. 이게 어울리겠다. 주사를 놓아야겠어. 자, 아 해보세요. 네, 네, 이렇게요. 저기 새가 저에게 당신은 치과 의사가 아니라고 하더군요. 뭐? 저 사기꾼을 잡아. 안녕하세요. 어, 안 돼요. 과자라니. 과자는 반입 금지예요. 이것을 가져다가 다른 과자와 함께 서랍에 넣어둘게요. 과자가 안 된다니. 그렇다면 나에겐 아이디어가 있지. 나는 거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겁을 주기 위해 지갑에 리모컨을 가지고 다니거든. 이렇게 커다란 거미 리모컨. 음, 정말 굉장한걸? 자, 나의 손녀야. 나에게 예쁜 것이 있지. 어, 이건 뭐니? 뭔가 이상한걸? 뭔가 내 다리를 기어다니고 있어. 나 기절할 것 같아.
Oh my God.
어, 안 돼요. 아직 치료를 못했는데. 일어나셔야 해요. 여기가 어딘가요? 안녕하세요. 전 진료받으러 왔어요. 저 의사 선생님.
오, 네, 안녕하세요. 의자에 앉으세요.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를 살펴봐야 하거든요.
네, 아주 좋아요. 집중하고 있을 동안 키캣을 먹자.
오, 도와주셔서 감사해요.
Thank you. 자, 칼, 어서 이리 와. 아무 불만 없이.
오, 잠시만요. 거미. 내 치과에 이런 건 안 돼요.
어, 당신이 제 칼을 죽였나요?
자, 초콜릿은 안 돼요. 방해를 하다니. 어떻게 치과에 이런 걸 자꾸 들고 오는 거요?
음, 잠시만요. 이 표시 보이세요? 과자는 반입 금지랍니다. 어, 알겠어요. 네, 이제 들어가셔도 돼요. 잠시만요. 이 표시 보세요. 음, 이럴 수가. 아하. 알겠어요. 이해했어요. 그렇다면 나에게 엄청난 아이디어가 있어.
What?
어, 어디 갔지? 너무 이상한걸? 하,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아. 그럼 해보자. 구강청결제 한 병만 있으면 내용물을 안전하게 비울 수 있어. 준비됐어. 지금 자세히 살펴봐. 난 스프라이트를 구강청결제 병에 붓고 뚜껑을 닫을 거야. 아주 훌륭해. 껌을 튜브로 치약을 만들고 이렇게 닫아줘.
음, 너무 맛있어. 잠시만요. 과자 있으신가요? 이게 뭐죠? 구강 청결제와 치약? 음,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의자에 앉으세요.
네, 감사해요.
올바른 칫솔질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잘 보고 있으세요.
네, 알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자, 여기요.
아, 그렇다면 먼저 브러쉬로 치약을 묻혀서 이렇게 닦는 거구나.
네, 아주 완벽해요. 정확해요.
네, 그렇다면 다음은 어떻게 해야 돼요?
구강청결제는 다시 뱉으면 돼요.
왜요? 전 마시고 싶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고요? 이건 마시면 안 돼요. 이건 과자 음료군요. 저를 속이셨어요.
친구들, 시간이 다가오고 있어. 자, 들어가세요. 어, 안 돼. 할 수 없어. 나 너무 무서워. 넌 어때? 알았어. 내가 먼저 갈게. 서두르지 마. 잠시만요. 과자를 확인해 볼게요. 초콜릿이 있네요. 이건 압수해야 돼요. 이건 들고 갈 수 없으니까요. 음, 어떻게 해야 하지? 음, 그렇지. 곰을 여기로 데려오는 건 아무도 반대하지 않을 거야. 우리는 그것을 최대한 활용해야 해. 곰아, 네가 날 도와줘야 해. 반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속이 좀 어지럽잖아? 과자를 숨겨야 하는데. 그럼 가보자. 잠시만요. 곰 안에 무엇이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아무것도 없어요. 곰을 빼앗다니. 전 그거 없이 살 수 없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조용히 하고 들어가세요. 어우, 내 불쌍한 귀. 안녕하세요. 치료하러 왔어요. 의사 선생님, 주무시나요?
오, 누구세요? 네, 어, 잠시만요. 자, 입을 여시고 여기 곰은 저에게 주세요. 방해가 되거든요.
안 돼요. 곰은 포기할 수 없어요.
오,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럼 그거를 가지고 계세요.
자, 그럼 조금 먹어볼까, 과자를? 난 참을 수 없어. 얌, 너무 맛있어. 자, 이제 숨겨야 해. 잠시만요. 사탕은 내고 통과하셔야 돼요. 음식은 압수해요. 과자를 내야 해? 그럴 순 없어. 자, 이건 주셔야 해요. 이제 약속 장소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뭐죠?
음, 그럴 수가. 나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Oh.
오, 환풍구? 그렇지. 지금 바로 치과로 건너가 보자. 과자는 어느 순간부터 끊어야지만 어쩔 수 없어. 자, 착륙이 부드럽진 않지만 갈 수 있겠어. 다음은 어디로 가야지? 오, 이게 뭐야? 나 떨어져. 뭐 어쩔 수 없지. 그래도 결국 도착했으니까. 의사 선생님?
오, 뭐 하고 계세요?
어, 그렇구나. 압수한 과자를 먹고 계셨네요.
오, 드실래요?
이래서 과자를 압수하셨군요. 침묵을 위해 저에게도 키캣을 주세요.
Mmm.
너무 맛있다. 저를 위해 난 계란 요리를 해주세요. 음, 쉽지. 내가 한 수 알려줄게.
오, 나도 한번 만들어 볼게. 케첩을 늘리는 방법을 알아냈다고.
동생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가능하지. 먼저 팬에 틀을 넣어줄 거야. 자, 내 것은 토끼 얼굴 모양이야. 다음으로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해줘야 해. 자, 해볼까? 내 토끼의 눈은 노른자이기 때문에 이루어져야지. 나머지는 하얀색으로 이렇게 잘 익혀주는 거야. 할아버지 어때요? 아주 귀여워 보이죠?
오, 내가 시작할 시간인가?
제가 안경 그렇게 쓰지 말라고 했잖아요. 매번 바닥에 떨어지시네요.
이거 수업을 위해서라면 무엇을 할까? 계란은 내 돋보기 빔을 테스트할 시간이야.
늘린 게 아니라 줄인 거예요. 너무 웃겨.
웃기지 않아. 뭔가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 같은걸? 오, 이제 됐다. 확대해볼게. 작동이야. 너희 날 부러워하지? 이건 단순한 수업이 아니라 진정한 마술이야. 내 스크램블 에그가 정말 마법이 될 것임에 분명해. 이제 거대한 계란을 팬에 넣을 시간이야. 이것을 분해하는 것은 확실히 불가능해.
음, 정말 웃기는 수업이군. 다음은 메인 스킬이야. 비키를 위해 정말 특별한 걸 하려고 해. 먼저 계란을 특별한 틀에 떨어뜨려야 해. 그 다음 계란 하나당 틀을 부어줄 거야. 이걸 끓는 물에 담궈야 한다고. 그 다음 샌드위치를 만들 거야. 먼저 아보카도를 으깨서 그 다음 빵에 발라줘야 해.
자, 그리고 주위에 이것을 배치해보자. 자, 봐. 토끼가 잔디밭에 앉아있는 것 같아. 사랑스럽지 않니? 글쎄요, 제 토끼가 더 귀여워 보이는걸요? 커다란 눈망울 좀 보세요.
난 세상에서 가장 큰 계란을 만들었어. 비키는 이런 걸 아직 먹어보지 못했을 거야. 처음에 늘린 약간의 케첩도 나쁘지 않을 것 같군. 이것도 뿌려주는 거야. 자, 비키 승자를 고를 시간이야.
음, 너무 맛있어 보여. 언니의 스크램블 에그를 먼저 먹어봐야겠어. 아이디어가 멋진걸? 음, 매우 놀라운 맛이야. 휴, 나 기뻐. 오, 요리사가 준비한 흥미로운 요리는 뭐지? 우와, 토끼다. 이번엔 뭔가 달라 보여. 어서 먹어봐야지. 맛있지? 음, 달걀이네. 어란, 난 아보카도 안 좋아해. 어떻게 그래? 이건 뭐예요, 할아버지? 거대한 계란이요? 아니, 이런 건 실험에 허용하지 않아요. 뭐, 라운드의 승자는 뻔해. 언니의 훌륭한 요리가 이겼어. 만세! 비키가 마음에 들어할 줄 알았어. 난 그녀를 좋아해. 두 번째 라운드에는 음료를 만들어주세요.
몇 가지 멋진 요리법을 알고 있지.
이건 매우 흥미로운 일이야.
아주 쉽지. 모든 종류의 액체를 빚었는데 익숙하다고. 우선 막대 사탕을 만들고 싶어. 이를 위해 액체 막대 사탕을 콘에 붓고 설탕을 뿌린 막대기에 거기에 담궈. 이렇게 말이야. 시간을 표시하는 일만 남았어. 자, 시간을 표시하고.
할아버지는 정말 잠드셨어. 소음이 적을 거야, 그럼. 그럼 딸기, 스프라이트, 얼음이 섞인 칵테일을 이렇게 만들어보자. 자, 얼음도. 이제 칵테일을 만들 수 있도록 블렌더가 필요해. 자, 다 섞어주면 다음은 망고가 필요해. 컵에다 붓고 그 다음 망고도 섞어주는 거야. 스프라이트와 얼음을 함께 섞어서 두 번째 레이어를 이 거대한 유리에 부을 거야. 이제 이게 끝이 아니야. 가장 좋아하는 블루베리가 등장할 거야. 내 칵테일의 마지막 세 번째 레이어가 될 거라고. 우와, 정말 멋져요. 고마워, 나도 알아. 딸기 한 조각과 아름다운 튜브로 장식하면 이 고급스러운 칵테일이 진정한 걸작이 될 거야.
오, 모든 것이 준비되었어. 막대 사탕을 받아야지. 너희 내가 부럽지? 그들이 크리스트가 비슷해 보여.
오,
우와, 멋져요.
자, 이게 다가 아니야. 이제 잔을 가져다가 설탕에 담글 거야. 그런 다음 이 잔에 설탕을 던지고 얼음과 스프라이트를 추가해 줄 거야. 매우 맛있을 뿐만 아니라 매우 아름다울 거라고. 질, 넌 뭐 하고 있니?
방금 올바른 생각이 떠올랐어요. 제 칵테일에는 비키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을 넣을 거예요. 스키틀즈부터 시작할까요? 절대 그들을 놓칠 수 없죠. 너무 맛있으니까요. 돌처럼 수족관 바닥에 놓을 거예요. 그 다음 얼음과 jellyfish가 필요해요. 그 다음 가장 중요한 파란 환타예요. 아쿠아리움처럼 생겼군요. 비키는 분명 좋아할 거예요. 우와, 이런 칵테일은 멋져 보여. 처음으로 바다 칵테일을 시도, 시도해볼까? 음, 널 위한 거야. 음, 셰프님도 너무 수고하셨어요. 굉장히 맛있어요. 나 노력했어. 할아버지, 그렇게까지 아름다울 줄 몰랐어요. 어떤 칵테일을 시도할지 모르겠어요. 음, 너무 멋진걸요? 이건 칵테일일 뿐만 아니라 롤리팝도 있어요. 굉장히 멋져요. 할아버지, 승자세요. 할아버지, 들으셨어요? 이기셨어요.
오, 정말? 만세, 소녀야. 고맙구나. 마음에 들어할 줄 알았단다.
세 번째 라운드에서는 저를 위해 샐러드를 만들어주세요. 샐러드? 간단하지? 그러자.
샐러드를 만들어 본 적은 없지만 쉬울 것 같구나. 얘들아, 서두르지 마렴. 먼저 할게. 내가 아주 좋은 계획이 있지. 정원에서 방금 딴 채소보다 맛있는 것은 없을 거야. 그렇다면 상추 같은 걸 수확할 수 있는 정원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그러면 흙 냄비에 상추씨를 심기만 하면 돼. 씨앗은 실험적이니까 순식간에 성장할 거라고. 이제 물만 잘 주면 끝이야.
할아버지, 냄비에 물이 흐르고 있어요.
오, 걱정할 거 없단다. 이건 그냥 물이야. 하지만 샐러드가 얼마나 빨리 나왔는지 좀 보렴. 이것은 기적이야. 그곳에서 내 샐러드를 준비할 거야.
할아버지는 분명 채소를 다루는 법을 모르시는 것 같아.
왜 그래? 무언가 어려운 게 있니? 모두 샐러드에 크래커를 좋아한다고 들었다고. 그러면 토마토 소스에 콩도 부어보자.
어, 뭔가 별로일 것 같은데?
왜? 분명 이 공룡을 위한 완벽한 서식지를 만들었어. 풀과 바위가 있어서 아주 좋지. 필요한 거야. 너무 맛있겠다.
음, 진흙이 최악의 샐러드가 될 것 같아요. 저에게는 기회가 있죠. 모든 채소를 모아서 조각으로 잘라야 해요. 자, 이건 아주 쉬워요.
그리고 일반 샐러드는 시시하니까 더 미술 스타일로 만들 거예요. 현대 미술요. 그렇다면 예쁘죠? 음, 그렇긴 한데 난 내 걸 만들 거야. 먼저 접시 위에 소스를 뿌려줄게. 그 다음 부스러기로 갈기 위해 검은 빵을 블렌더에 넣어줘. 부스러기를 소스 위에 뿌려주고, 음, 이제 야채로 넘어가 볼까? 소스, 즉 땅에서 자라는 것처럼 이것들을 심을 거야. 이건 매우 특이한 아이디어라고 생각해. 비키, 누가 승자가 되겠니? 이제 한번 먹어봐. 음, 아주 굉장해 보여요. 할아버지가 만든 것부터 시작할까요? 얼마나 멋지고 거대한 공룡이야. 흥미롭게도 무엇으로 만들어졌을까? 한번 먹어볼까? 오, 이건 초콜릿이야. 게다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맛있어. 음, 이건 바위야? 어, 내가 싫어하는 콩이네. 음, 이건 싫어.
오, 추측하지 못했어.
언니, 미술학교에 괜히 오래 다닌 게 아니구나. 이제 채소로도 그림을 그리다니. 특별히 신경 좀 썼지.
음.
우와, 샐러드는 너무 멋져 보여. 그것을 맛볼 시간이야. 내 숟가락이 어딨지? 어, 여기 있다. 으, 풀은 싫어. 너무 싫어. 뭐? 뭐, 넌 아직 어리구나? 언니 축하해. 언니가 이겼어. 샐러드가 가장 맛있었어.
Mmm, yummy.
음, 만세! 오늘은 운이 참 좋구나. 요리사가 된 기분이야.